있는데? 뭐지?
여기, 여기 두 명, 여기 두 명.
그럼 내가 다시 이쪽으로 가서.
헐.
어이구, 이게 스파이어가 이기네.
아, 다 왔다. 엘리 왔어.
아! 십팔 깐만. 어, 이걸.
아이고야.
아, 힘들다.
아! 아! 개핀데! 아! 잡았다. 나이스.
스페이스 있어요, 제켈.
어! 진짜.
헐.
님도 맞아서 죽으셨겠네, 아까.
안부의 형이 전판 우리 로아스였나?
그런가요? 모르겠네.
아니, 무슨, 땡글땡글이라는 아이디어였던 것 같은데.
아니죠? 응. 아, 맞다, 맞다.
애들이 왼쪽을 칠 것 같은데.
Oh my.
어! 새끼. 여기, 어, 나이스. 어, 하!
아, 뭔 쓰레기인데, 이거.
넣는 게 딱 여기 걸렸나 보네.
개 어이없네.
구나.
아!
뭐야, 이거. 우리 지각생. 뭐야, 저 물, 물 쓰는데.
잡았다, 이 새끼.
이렇게 또 엘리를 잡으시다니 제가 칭찬해드리겠습니다, 다무님.
<laughs> 고맙습니다. 뭐야?
어?
그냥 장작만 쓰지 않았어요? 뭐 같이 와서.
내가, 내가, 내를, 내를 빼고 있었나? 아, 그냥 장작만 한번 쓰고 그냥 왔는데 죽었네.
네 목숨 내가 쥐고 있어.
딸피였나 보네. 저 방금 죽은, 뭐야, 죽은 줄도 몰랐어요. 어? 다모님이 어? 이러길래 그냥 그때 알았습니다.
이게 왜 맞아?
어? 저 새끼 뭐 선 넘네?
와, 영성 이렇게 했을 때? 아, 이게 이렇게 돼? 아이고, 나 참. 와, 이게 안 맞아?
아이고.
버티기 힘든 이제.
나이스. 어, 딱이네. <laughs>
어라라? 어라라?
뭐지?
어라라의 연속.
엘리 나왔다, 엘리 나왔다. 아니, 너 딱대, 이 새끼야. 강수선 너 어떻게 피할래? 심파 어떻게 피할래? 너무 달달하고. 우리 진짜 별점별로 트루프 막타 뺏어 먹으려고.
어, 립 달다.
백억을 안 오나? 안 오나?
아, 얘들 기건 빨리 바뀌었는데?
생각보다 박나스 다시 재밌어졌을지도?
어, 레그람? 오, 신.
어? 뭐?
앞으로.
아, 이게 맞냐? 이거,
아이고, 못 살리네.
아니, 답이 없나?
어, 나이스. 타고 나갔다. 정말?
마이.
다음에 유성창, 아니, 유성창이 난다. 아, 타라가 다운님 아니었구나?
네, 저 아닙니다. <laughs> 제이입니다.
아, 타라인 줄.
어, 도망가.
에이치큐 누가 한 번만 치고 오면 안 되나?
<laughs> 치고 올 수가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 치는 것까지 가능한데.
그럼 치고 죽으면 안 돼요, 그럼?
<laughs>
<laughs>
안 돼.
아, 저거 체력 찬단 말이에요. 누가 한 대만 저거. 됐다, 됐다, 하나 쳤다!
나이스.
도망가!
<laughs> 가볼까?